예, 됐습니다.
이거 지어봐. 차가 이어 다 올라가지고. 뭐, 뭐, 내가 옷 가린다.
계묘년 숭정사 향사 대관 분정기 창망을 하겠습니다. 총관 정봉헌, 존칭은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아흔관 정지석, 종관 정진식, 집례 정한길, 진설 정동현, 대추 정용섭, 알자 정장현.
저리 앞으로. 공간이 저리 앞으로. 저쪽에 총을 쓰고.
대관에 분정된 분은 제일 우측 저 좌측의 총관부터 차례대로 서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요, 요 안간 쓰시, 예, 요 총관 저 쓰시고, 예. 총관, 총관 들어가셨습니까?
공양 산인 정구진, 공양 정철현, 공로 정성현, 공자 정일수,
총관님 일로 오시소.
전자 정만근, 사준 정문웅
예.
아, 그거는 재수를 너무
이상입니다.
대충 용섭 씨, 뭐 거의 이쪽으로 오시죠.
아, 한 돈. 가면서 저 집사들도 요리 앞으로 서지. 아니 이름 안, 안 부르나?
지금 저 창망되신 분들은 제일 앞줄로 나와서 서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안으로 신발 벗고 들어서.
예.